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눈이 옵니다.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아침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6시 40분 50분부터 눈이 오더니, 아니지, 6시 2, 30분, 6시 2, 30분부터 눈이 오더니 꽤 옵니다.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지금은 그 쌀애기 눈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보시죠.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지금 여기 이제 지검과, 아니지, 지원과 지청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들어가는 길이 이 길밖에 없어요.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러니까 저기서 들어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지하철이 이제 여기거든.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여기가 지하철이에요. 그래서 들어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래서 이제 저기가 아파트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음향 장비를 다 지청 쪽, 근데 저 별관이 딱 막고 있어가지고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참 오랜만에 여기 와봅니다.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그런데 젠장 피켓을 안 가져와서 지금 가야 돼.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상 비리 수사라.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한 대가는 감옥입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아, 지금 어제 서정욱 변호사님 방송에 보니 지금 이원석이가 문재인과 그다음에 이재명 수사를 다 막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아우 얼마나 성질이 나든지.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아씨 진짜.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상 비리 수사라.
자, 뭐 하여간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일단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한 대가는 감옥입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하느라고 이게 방송을 좀 늦게 켰고, 제가 이거 기록으로 남긴다고 킨 거니까 한 9시 10분에 방송 종료하고 저는 빨리 가서 피켓을 갖고 와야 됩니다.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상 비리 수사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한 대가는 감옥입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아니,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직원들이 계속 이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상 비리 수사다.
확실히 검찰, 그러니까 지법은 내가 모르겠고 검찰청이나 경찰청, 검찰, 경찰청 쪽에서는 일찍 갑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한 대가는 감옥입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래서 제가 전에 그 경찰청에 근무하는 정보관이 뭘 이렇게 일찍들 출근해 그랬더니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는 거라든지 이런 걸 취합을 해서 보고서도 만들고 그래야 되나 보더라고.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상 비리 수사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한 대가는 감옥입니다.
오늘 여기 왔더니 우리가 옛날에 여기 와서 이재명 구속하러 막 떠들고 했었던 저 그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교통과에 있는 그 경찰관님이 얼마나 반갑게 오, 잘 지냈냐고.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아, 진짜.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래갖고 그때 왔던 누구는 뭐하냐 누구는 뭐하냐 이런 거 묻고 참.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여러분들은 소리가 잘 안 들리시겠지만 소리가 꽤 크게 들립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여기 출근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들으면 되기 때문에 저게 30초짜리예요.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출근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출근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계속 하고 있어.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주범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주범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주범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주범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특혜 퍼주기 주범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주저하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지청은 정치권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의는 선택이 아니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정자동 호텔 특혜 권력형 비리 끝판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성남시민 재산을 사유화한 대가는 감옥뿐이다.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용도 변경, 수의계약, 임대료 감면, 주택 퍼주기 수법, 이재명을 구속수사하라.
자, 보자. 네, 부정선거 아우님 감사합니다. 네. 아, 글씨가 안 보여. 네, 리만나님, 최고님, 한우경님, 권일주님, 새로운 닉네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행복님, 스테파님, 새롬님, 명예회복님, 원래 나오셨나? 네, 아이리스님, 알폰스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제 들어갈 사람들은 들어가면서 저희들 소리는 다 들었을 것이고, 제가 음량 송출을 우리가 8시부터 했기 때문에 들었고, 이따가 저희가 11시 반부터 사실 오늘 이런 자리에는 단순히 우리가 이제 이재명 구속 촉구 집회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국민의 여론이 어떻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실 집회입니다. 좀 단순히 우리가 평안할 때의 그런 이제 이재명 구속 집회하고는 좀 결이 다르죠. 근데 오늘도 그렇고 이번 주 금요일 권영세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고 있는데 너네 뭐 하는 거야? 이제 이런 우리들의 민심을 나타낸다고 할까요? 이런 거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이따가 12시, 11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